읽어주는 교과 넷째 날 7월 30일 수요일 불꽃을 전하다. 시편 기자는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과 그분이 사랑으로 보살피심을 어떻게 알 수 있는지 말한다. 주께서 행사하시는 일들을 한 세대가 다른 세대에게 찬양하며 주의 능하신 행적들을 밝히 보이리이다. 시편 145편 4절. 우리 각 사람은 하나님과 그분의 놀라운 일들, 그리고 그분의 가르침에 대해 이야기함으로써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다음 세대에 전해야 한다. 출애굽기 12장 24에서 28절을 읽어보라. 이 구절은 어떤 중요한 점을 강조하고 있는가? 이스라엘에서 부모는 첫 번째 교사였으며 자녀들에게 출애굽 이야기를 들려주어야 했다. 비록 오래전에 있었던 일이지만 단지 과거의 역사적 사건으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경험한 일로서 제시되어야 했다. 이 절기를 기념하는 것은 그들이 조상들과 같은 경험 가운데 들어가 역사를 되살리고 실제로 경험하는 일이 되어야 했다. 유월절에 아버지는 이렇게 말하곤 했다. 나는 애굽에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고 애굽의 신들을 꺾으시고 재앙을 내리시는 것을 보았다. 모세 오경은 유월절에 관한 자녀의 질문에 모세가 어떻게 대답해야 하는지 두 번 강조하고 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라는 지시를 받았을 때 여전히 애굽에 있었다는 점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 따라서 이 절기 전체가 믿음의 행위였다. 주어진 지시를 받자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한 뒤 그들은 유월절 지침을 따랐다. 신명기는 출애굽 이야기를 마치 공동체 전체가 자신이 직접 겪는 여정인 것처럼 내면화할 수 있는 방식으로 이야기하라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당부한다. 이 이야기의 공동체적인 어조 그리고 현재의 경험을 강조하는 것을 주목하라. 우리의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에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애굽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며 우리를 괴롭히며 우리에게 중노동을 시키므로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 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시편 26편 5에서 9절. 유월절 이야기 혹은 구원의 역사 속 사건을 자녀에게 되새기고 다시 들려줄 때에 부모도 하나님께서 자신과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사는데 큰 도움을 받는다. 하나님의 역사를 말하는 것은 듣는 사람만 아니라 말하는 자신을 위해서도 중요한 일이었다. 교훈입니다. 유월절 경험은 마치 현재의 일처럼 생생하게 전달되었다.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일, 가르침을 전함으로 듣는 이와 말하는 이 모두가 구원의 은혜에 동참한다. 묵상. 하나님은 왜 유월절 이야기를 개인적인 경험으로 이야기하도록 하셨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적용. 나에게는 개인적으로 어떤 유월절의 이야기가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을 어떻게 전하겠습니까? 영감의 교훈입니다. 대대로 말해줄 유월절 이야기. 히브리 사람들은 애굽에서 하나의 독립 국가로 나왔다. 주께서는 이 유월절을 해마다 지키라고 명하셨다. 이후에 너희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을 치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고 그는 말씀하셨다. 그같이 하여 이 놀라운 구원에 대한 이야기는 대대로 되풀이해서 말해질 것이었다. 시대소망 77. 제가 노예처럼 죄 가운데서 지낼 때에 놀라운 능력으로 구원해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주께서 주신 자유와 평강, 사랑과 은혜를 찬양하며 그 앞에 경배드립니다. 이 귀한 은혜를 다른 이에게도 전할 수 있도록 믿음과 용기를 더해 주옵소서.